티빙 오리지널 러브캐처 인 발리 드디어 결국 끝났다. 최종적으로 누가 머니캐쳐인지 러브캐쳐인지 정체도 다 드러났고 최종 커플도 탄생했습니다. 최종회에서 수지는 영호가 아닌 성범을 선택했고 성범은 일편단심 수지였다. 그렇게 조성범 황수지는 최종 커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김윤수로와 최태은도 최종 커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커플이 최종 커플이 되고 그중 하나는 현커가 되었습니다. 최태은은 머니캐쳐였지만 김윤수로를 위해 러브캐쳐로 정체를 바꿨고 김윤수로와 최태은은 프로그램 종영 후 실제 연인으로 발전해 공개 열애 중입니다. 커플이 되지 못한 박정현, 김효진의 정체는 머니캐쳐였습니다. 황수지와 김윤수로에게 직진했던 박용호와 홍승연은 러브캐쳐임이 밝혀져 안타까움을 안겼습니다. 지난 14일에 배우 곽태혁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티빙 러브캐처 발리 출연자들과 찍은 사진 여러 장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김윤수로, 곽태혁, 박용호, 박정현, 조성범, 최태은, 홍승연 등이 담겼다. 러브캐처 인 발리 종방을 기념해 모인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끈끈한 우정을 이어가는 이들의 모습이 훈훈함을 자아냅니다. 특히 곽태혁은 최종 커플에서 실제 연인으로 발전한 최태은, 김윤수로의 뒷모습이 담긴 사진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두 사람은 팔짱을 낀 채 달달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다. 티빙 오리지널 러브캐처 인 발리는 매혹적인 섬 발리에서 사랑을 잡으려는 러브캐쳐와 돈을 잡으려는 머니캐쳐가 끝없는 의심 속 진짜 사랑을 찾기 위해 펼치는 연애 심리 게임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13일 공개된 최종회에서는 김윤수로 최태은, 조성범 황수지가 최종 커플이 됐습니다. 특히 머니캐쳐였던 최태은은 김윤수로에게 반해 러브캐쳐로 정체를 바꿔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러브캐쳐와 러브캐쳐가 만나면 최종 커플이 되지만 머니캐쳐와 러브캐쳐가 만나면 머니캐쳐만 상금 5천만 원을 갖게 됩니다. 또 머니캐쳐와 머니캐쳐가 만나면 사랑도 돈도 모두 잃게 되는 콘셉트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